에스겔서 40장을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40장 19절까지 우리가 읽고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제가 좀 더 나눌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거 나누고 오늘 20절부터 좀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여기 성전에, 앞으로 세워질 성전에는 계단들이 많이 나와 있다. 계단들. 그래서 그 계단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스텝이 뭔지, 그 시편 기자의 그 노래와 연결시켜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 7절부터 보면 또 이게 방이 나와요. 방. 방이 참 곳곳에 많이 나오거든요. 이 40장에 보면은 이 성전의 규모, 수치가 많이 나오고 구조물의 설계가 나옵니다. 제 머리는 못 그려요. 잘 그릴 수 있는 사람은 모르지만 여기에 구조물 중에 보면 방이 나와요. 방들. 그래서 영어는 챔버라고 되어 있습니다. 챔버. 이 방이 여기 7절부터 7절에 나오고, 자, 10절 나오죠. 12절 나오죠. 16절 나오죠. 이제 방들, 방들 계속 나옵니다. 17절에는 뭐 방이 30개가 나옵니다. 30개가 나오고 21절, 29절 계속해서 이 그 성전 새롭게 건설된 이제 건축될 그 성전에 보면 방들이 많이 나오는데 끝이 없이 나와요. 33, 36에 46절까지 나오고 또 이뿐만 아니고 41장에도 계속 방에 가서 많은 얘기가 나오고 42장에 가도 나오고 44장, 45, 46장 계속 나옵니다. 방. 이게 계속해서 방들이 나오는데 이 방들이 말 그대로 방들이에요. 챔버. 근데 이 미래에 지어질 이 성전에 만들어질 많은 방들이 왜 이렇게 건축이 되는가? 왜 만들어지는가 보면은 여기 45절, 46절에 보면은 어떤 특별한 임무를 맡은 사람들, 하나님부터 어떤 임무를 맡은, 직분을 맡은 사람들을 쓸 수 있는 방이에요. 거기에 있을 수 있는 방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쉬운 것은 제사장들이고, 그리고 성전에서 노래하는 사람들, 노래로 봉사하는 사람들, 찬양으로 봉사하는 사람들, 이런 방들이 우리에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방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구원을 받으면 구원받는 순간에 우린 제사장이 된다고 하는 걸 여러분 아시죠? 예. 이스라엘의 그 제사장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당당히 나갈 수 있는 그런 제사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이 아니라 제사장단이라고 그래요. 제사장단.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그래서 이 한 무리를 보고 너희는 선택된 백성이요 왕가의 제사장단이요 그랬어요. 이분은 우리 근본역은 제사장단이라고 번역한 겁니다. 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한 무리라는 거죠. 거룩한 민족의 특별한 백성이요. 그래서 왕가의 제사장단이라. 왕가는 하나님의 왕. 우리는 그래서 제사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제 두 사람 이상 모이면 제사장단이 된 거죠. 이 거룩한 성전에, 앞으로 질 성전에 하나님을 위해 거룩한 일을 하도록 지정받은 이런 제사장들이 거하는 방들이 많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적용을 어떻게 해볼까요? 우리 예수님의 피를 믿은 사람들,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우리가 가야 할 성전이 있어요. 흔히 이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이 하늘의 성전에 지성소에 들어가셨다 그러잖아요. 분명히 성전이 있어요. 지금 있어요. 근데 나중에 새 예루살렘 가면 그게 없어요. 우리 성전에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녀들, 하나님 자녀들은 하늘에 거할 처소들이 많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제사장들이 거할 성전에 방들이 많이 있는 것처럼 찬양 직분을 맡은 사람들이 거할 방들이 많이 주어진 것처럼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이것을 주님께서 미리 알려주셨죠. 제자들에게. 나는 이제 곧 이제 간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걱정을 했잖아요. 어디로 가시나니까. 내가 가는 것은 너희들을 위한 것이다. 내가 가서 너희들을 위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들을 내가 있는 곳에 너희들 있게 하리라. 내 아버지 집에는 너희들이 거할 맨션이 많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성전이고 주님의 성전이지만 또 여전히 지금 성전이 하늘에 있다면 거기엔 우리가 거할 곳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나서도 어디 거할 곳이 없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너희들도 있게 하리라. 이것이 우리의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최대의 소망이에요. 여러분, 다른 더 큰 소망이 있습니까? 이것이 큰 소망이잖아요. 이 큰 소망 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망이 다 있는 거예요. 뭐를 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에? 이 성전에 분명히 이런 어떤 수치적으로 구조물적으로 방들이 계속 있지만 이 방들은 우리를 위한 방이 될 것이다. 환란 성전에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의 어떤 제사장들을 위한 것, 그리고 천년 왕국의 성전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위한 것이지만 장차 우리는 그것이 최종 목표가 아니죠. 우리는 하늘입니다. 하늘. 자, 16절에 보면은 또 여기에 뭐가 있느냐면 그 창들이 많이 나옵니다. 또 성전에 보면 창들이 많이 나와요. 16절에 보면 작은 방들이 있고요. 거기에 창들이, 좁은 창들이 있고, 그다음에 창들이 안쪽으로 사방에 있고, 종려나무도 있고요. 이 방들에도 창이 있지만 방들 사이 벽에도 창들이 있다고 나옵니다. 여기 창도 여러분 이 문처럼, 계단처럼, 이런 방처럼 많이 나와요. 여기 16절에 나오죠. 22절 나오죠. 25, 29, 33, 36, 40, 41장에 가서도 나오고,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도, 솔로몬이 지금은 이제 다 이제 무너졌잖아요. 예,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도 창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열왕기상을 보시면 솔로몬이 어떻게 성전을 지었는가, 그 규모하고 그 기억이 나옵니다. 구조물이 나옵니다. 근데 성전에 창을 만들었는데 그 창을 만든 목적은 빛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빛. 다 그렇죠. 어딘데 대부분. 열왕기상 6장을 보면 그 집을 그가 채광창으로 만들었다 그랬어요. 채광창. 빛을 받아들이는 창으로 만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열왕기상 7장에도 보면 7장 4절 5절 보면은 또 창문이 세 줄로 있는데 빛과 빛이 세 층에서 마주 보더라. 또 모든 문과 기둥을 창문들과 함께 네모나게 만들었는데 빛과 빛이 세 층에서 마주 보더라. 빛을 또 강조합니다. 여러분, 곳곳에 창문이 있는 것은 성전의 어느 곳에든 일단 성전에 들어가면 어디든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영광의 빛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주님은 자신을 빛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빛이라는데 우리는 그 진정한 빛을 반사하는 빛이죠. 요한복음 8장 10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라 그랬어요. 나를 따른 자는 어둠 속에 걷지 아니하고 오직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성전의 그 채광창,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9장 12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나는 세상의 빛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년왕국 시대에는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고 거기에 빛을 받아들이는 창이 있을 것이지만 영원시대가 시작될 때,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보면 영원시대가 시작될 때 하늘의 새 예루살렘 시에는 특이하게 성전이 필요 없다고 나옵니다. 물리적인 성전이 필요하지 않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지금의 태양과 달이 광채로서 필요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께서 새 예루살렘의 성전이 되시고 또 하나님과 어린 양께서 그곳에 광채가 되시기 때문에 그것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태양이 왜 필요합니까? 왜 달이 필요합니까? 요한계시록 21장 22절 23절 보면 또 내가 그 안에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새 예루살렘을 보여주는데 요한은 그것을 보지 못했다고 기록합니다. 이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는 주 하나님 전능자와 어린 양께서 그 도시의 성전이기 때문이라. 하나님 성전이 이게 빛이신 어린 양과 하나님이 계시는데, 성전이 계시는데 뭐 또 성전이 필요하고 또 태양과 달이 왜 필요하겠냐 이겁니다. 그 도시는 해와 달이 그 안에서 비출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것을 비추고 어린 양께서 그곳에 광채가 되시기 때문이다. 성전도 예수님이 세상에 성전이라 했잖아요. 그때 가면은 새 예루살렘 가면 성전도 없고 태양도 없고 달도 없어요. 그런데 거기는 정말 밝은 예루살렘 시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어린 양이 계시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의 민족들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빛, 태양도 없고 달이 없지만 하나님과 어린 양이 비춰주시는 그 빛 가운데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들어오리라. 또 그 도시의 문들은 낮에 절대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거기에 밤이 없을 것이기 때문이라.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요, 구원받은 순간에도 엄청난 감격이고 이 땅을 살아가는데도 엄청난 큰 기쁨이고 감격이지만 우리가 앞으로 누릴 소망, 아직 이루어지지 않을 소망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놀라운 새 예루살렘시에서 그 빛 가운데 살아갈 것입니다. 어둠이 없는 곳에서. 이거 여러분들 실감하십니까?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이 계셔서 더 이상 태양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빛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영광의 때를 우리는 소망하며 사는 겁니다. 여기 종려나무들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모든 기둥 위에는 종려나무들이 있더라. 이게 종려나무들이 실제로 이렇게 살아있는 종려나무가 아니라 그렇게 새겨진 그림이라는 거죠. 아주 조각한 거. 이 종려나무들이 있어요. 이 종려나무들도요, 여러분 계속해서 나옵니다. 계단 나오죠? 문들 나오죠? 창 나오죠? 방 나오죠? 여기에 이제 또 이 종려나무들이 나오는데, 종려나무도 여기 16절부터 계속 37절까지 나오고 41장에도 나오고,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종려주일, 이제 돌아가시기 전 일주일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잖아요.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많이 환영했죠. 이 많은 사람들이 환영했는데 그 사람들이 들고 있어서 주님을 환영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종려나무 가지들이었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그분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그래서 외쳤습니다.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스라엘의 왕을 찬송하리다. 그래서 호산나, 구원하여 구원해 주소서. 이 종려나무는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나무인데, 대표적인 나무 여러분 기억하시잖아요. 올리브나무, 포도나무, 또 무화과나무. 어저께 먹은 우리 무화과나무.
레바논의 백향목, 이런 것들이 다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나무예요. 이건 뭐냐? 이 중에서 종려나무는 번성과 풍성함을 상징합니다. 번성과 풍성함. 시편 92편 12절 13절에 보면 의로운 자는 종려나무 같이 번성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의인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가지고 그걸 들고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그분이 의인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자는 종려나무같이 번성할 것이며 그랬어요. 저는 종려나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안 봤어요. 그림으로는 봤지만 실제 못 봤어요. 근데 그렇게 번성한다는 거예요. 그는 백향목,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자리라. 백향목은 쫙 올라가잖아요. 주의 집에 심긴 자들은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자꾸 번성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가서에 보면은 사랑하는 사람이 서로를 얘기할 때 그 신랑이 그 신부한테 얘기할 때 네 키가 이렇게 종려나무 같고 그랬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제 들어갈 때, 그 가나안 땅인데 그 첫 도시가 여리고입니다. 그 여리고를 뺏기가 힘들었잖아요. 그 정복하기가. 그 여리고는 종려나무 도시로 불렸습니다. 이것을 탈환해야지. 이것을. 구원받아서 하나님과 어린 양께서 성전 대신 그 하늘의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의인들은 여러분 지금도 번성하고 있는 거고요. 영원히 번성하고 풍성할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앞으로의 미래예요. 자, 20절부터 보면 이제 19절까지 읽었는데 20절부터 23절까지는 뭘 얘기하냐면 그 구조 중에서 이 성전 중에서 북조문, 북문을 에 대한 기록이에요. 20절부터 23절까지. 또 그가 북쪽을 바라는 바깥 뜰 문의 길이와 넓이를 측량하더라. 23절까지 쭉 돼 있죠. 뭐 계단도 나오고 뭐 몇 큐빗이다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수치를 얘기합니다. 북쪽을 향한 바깥들 문은 창들과 종려나무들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게 북쪽문에 대해서는 조금 다시 이제 말씀드릴 겁니다. 24절부터 31절까지는 뭐에 대한 겁니까? 남쪽문이에요. 남쪽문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치가 쭉 나와요. 이게 좀 나와 있고, 거기 여전히 뭐 계단이 있고, 뭐 창이 있고, 작은 방들이 있고, 이렇게 나오죠. 31절까지. 그리고 32절부터 34절까지는 동쪽문에 대한 추가 기록이 나와요. 34절까지는. 그런데 35절부터 38절까지 보면은 또 북쪽문이 나와요. 북쪽문에 대한 묘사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여러분, 북쪽문에 대한 묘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앞에 있는 거는 거의 비슷하니까. 35절, 또 그가 나를 북쪽문 데리고 가서 이 수치들에 따라 그것을 측량하되 그것의 작은 방들과 그것의 기둥들과 그것의 둥근 통로들과 그것의 사방으로 나 있는 창문들이 있는데 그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25규빗이더라. 또 그것의 기둥들이 바깥들을 향하여 있고 종려나무들이 그것의 기둥들 위 이쪽과 저쪽에 있으며 그것을 올라가는 데는 8계단이 있더라. 또 그 방들과 그것의 입구들이 그 문들의 기둥들 옆에 있었는데 38절 이거 잘 보세요. 거기에서 그들이 번제 헌물을 씻더라 그랬어요. 39절부터 43절까지는 이 북쪽문에 있는 여러 가지 기구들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북쪽문의 특징이 하나 나옵니다. 북쪽문의 특징이 뭐냐면 번제 헌물과 관련된다는 거예요. 번제 헌물. 번제 헌물을 씻는 장소가 이제 소개됩니다. 규격도 거의 다른 문화 같아요. 수치 같아요. 모양도 같아요. 근데 특별한 어떤 건축물과 기구가 놓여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 희생물을 드리는 것과 관련된 거예요. 번제 헌물을 씻는 방들이 있어요. 38절에 보면 번제 헌물을 씻었다 그랬잖아요. 씻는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39절부터 41절까지 보면 희생물을 잡는 상이 나와요. 그리고 42절에 보면 번제에 쓰이는 상 또 4개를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42절부터 43절까지는 희생물 담는 데 쓰는 기구들이 나와요. 갈고리들이 나와요. 이렇게 북문에 이런 것들이 설치되어 있는 이유가 있어요.
번제 헌물 제단이 북쪽에 항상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성전에서는. 레위기 1장 11절에 보면 또 그가 제단의 북쪽에서 주 앞에서 잡을 것이요 그랬어요. 번제 헌물을 잡는데 성전 북쪽 문에서 잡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에스겔 이 성전도 다시 지어질 때 똑같은 그 원칙에 의해서 북쪽에서 하나님의 희생물을 잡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북쪽에 대한 것은 더 길게 설명합니다. 그것은 헌물에 관한 거예요. 헌물. 에스겔서 우리가 8장을 이미 공부했잖아요. 거기에 보면 제단의 문에서 북쪽이 나와요. 이게 제단의 문이에요. 북쪽은 제단의 문이에요. 북쪽의 문, 제단의 문. 여기 43절까지 8개 상이 나오잖아요. 이것도 이 희생제물에 관한 거예요. 이제 여기에 대해서 가장 큰 의문은 많이 이 성경을 이제 의심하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무슨 그때 왜 또 뭐 희생제물을 잡느냐. 아, 예수님께서 다 완성하시고 와서 다스리는데 무슨 희생제물이 필요하냐. 다시 동물 희생물 제도가 필요할 것이냐라고 의문을 표시합니다. 그런데 이 동물 희생물 제도는요, 제가 믿기로는 7년 환란 기간 때 다시 복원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 대상으로 다니엘이 미리 예언한 게 있죠. 다니엘서 9장을 보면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이 다니엘의 백성과 또 그 도시, 그게 바로 예루살렘이잖아요. 이거에 관한 예언이 다니엘서예요. 그 다니엘서 9장에 보면 이런 게 나오거든요. 적그리스도가 한 일의 중간에 희생물과 봉헌물을 그치게 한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미 주님의 대속사역은 완성됐지만 분명히 이스라엘 눈을 아직도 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환란이 돌아올 때는 분명히 성전이 완성될 것이다. 이스라엘은 지금도 그걸 성전 제사를 지내려고 애쓰고 있어요. 거듭나지 못한 유대인들. 그래서 그때 유대인들이 그것을 3년 반 동안 이걸 희생동물을 지키게 옛날 그 성전에서 하던 식으로 똑같이 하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3년 반 됐을 때 돌변해서 이것을 폐지시켜버리잖아요. 이 환란, 대환란이 시작될 때.
저는 그래서 이것은 분명히 그때 다시 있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에는 이 성전을 지으려고 그렇게 그 전통 유대인들이, 정통 유대인들이 애쓰는 거예요. 다 준비가 됐다 그러잖아요. 다 준비가 되고 지금 어디에다가 질 것이냐. 그 모스크를 때려 부시고 거기다 질 것이냐. 아니면은 다른 학자들이 얘기하는 그냥 그 옆에 있는 거기 원래 있었던 장소가 거기가 아니라고 하면서 거기 질 수 있다고 얘기하니까 거기 질 것이냐. 그것만 남아 있다고 합니다. 지금. 성전은 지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 성전이 필요합니까? 난 천년왕국 때도 저는 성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천년왕국이 시작될 때 성전을 예배드리러 오지 않은 사람, 민족들은 주님부터 징계받는다고 나와 있어요. 그 성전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거기서 다시 태어난 사람이 있다네요. 수많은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 들어가서 태어날 사람, 태어난 애들이. 걔들은 여전히 거듭나야 합니다. 그 시스템을 배워야 돼요. 예수님이 이렇게 돌아가셨다. 희생제물이 됐다는 것을 성전 시스템을 통해서, 히브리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는 것처럼 그런 이제 제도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저희들이 계속해서 에스겔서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장차 앞으로 이제 지어질 성전에 관한 이야기라 여러 가지 저희들의 머리로는 이해하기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분명히 주님께서 기록한 말씀을 통해서 그 성전을 통해서 얻을 교훈을 저희들이 얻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미 주님이 성전이었고 또 우리가 구원받으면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물리적으로 이스라엘을 위한 이 성전이 앞으로 세워질 것을 저희들이 믿고 있습니다. 주님, 이 성전이 세워지면 이제는 이 땅에서 우리가 더 이상 복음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전할 수 없을 때가 올지도 모릅니다. 주님, 그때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참성전이 누구이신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는가? 이 복음의 진리를 세상에 부지런히 알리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 사랑하는 지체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올립니다. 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완전하신 때와 계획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